안녕하세요. 여의도 불주먹입니다. 세상은 참 시끄럽죠. 오늘도 당신의 계좌는 파란불이었을 테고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곳은 편안합니다. 이제 모든 소음으로부터 잠시 멀어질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마음의 평온을 찾는 몇 가지 방법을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당신의 스마트폰을 조용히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과 쿠팡 앱을 지그시 눌러 삭제합니다. 이제 더 이상 불필요한 소비는 없습니다. 괜찮아요. 시장에 가면 반의 반값입니다. 두 번째, 집안을 조용히 둘러봅니다. 보일러의 온기가 느껴지나요? 그 온기는 잠시 꺼두셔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체온이 남아있으니까요. 쓰지 않는 전기 코드도 살며시 뽑아줍니다. 냉장고는 깨끗하게 비우고 전원을 내려주세요. 공허한 냉장고 소리 대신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세 번째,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산책을 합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지 마세요. 우리의 시선은 항상 바닥을 향합니다. 사박, 사박. 발소리에 집중하며 걷다 보면 어느새 오백 원짜리 동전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판기 밑 어두운 곳도 잊지 마세요. 작은 희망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목이 마르면 집 근처 약수터로 향합니다. 졸졸졸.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물을 받으세요. 약수터 갈 힘이 없다면 괜찮아요. 비 오는 날 창가에서 조용히 빗물을 받으면 됩니다. 똑 또르르. 하늘이 주는 선물입니다. 다섯 번째, 배가 고픈가요? 그건 가짜 허기일 수 있어요. 눈을 감고 침을 열 번만 꿀꺽 삼켜줍니다. 여러분의 두뇌는 속아줄 거예요. 창가에 작은 화분 하나 파를 심어보세요. 초록색 반찬이 매일 당신의 식탁을 지켜줄 겁니다. 여섯 번째, 몸을 씻을 시간입니다. 차가운 물로 샤워를 하세요. 정신이 맑아집니다. 물조차 아껴야 한다면 괜찮아요. 우리에겐 눈물이 있으니까요. 오늘 하락한 내 종목을 생각하며 조용히 눈물 샤워를 합니다. 일곱 번째, 기억하세요. 작은 볼일은 휴지 한 칸, 큰 볼일은 두 칸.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시장은 다시 떠오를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이렇게 평온을 찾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